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선발 보강을 최우선 목표로 삼은 다저스의 내년 선발 로테이션을 두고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저스가 코빈 번스 영입전 선두로 나섰다는 소식과 함께 뷸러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LB 네트워크의 존 모로시 기자는 전날 이 FA 선발 투수 코빈 번스 영입전에서 이 볼티모어와 다저스가 가장 앞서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 다저스의 브랜든 곰스 단장은 이달 초 열린 단장 회의에서 이 선발진 보강이 가장 우선순위다라고 밝힌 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이후 번스 영입전에서 다저스가 원소속 구단인 볼티모어와 경쟁을 펼치고 있다라는 것은 곰즈 단장이 말한 이 다저스의 선발 보강 방향성이 꽤나 좀 공격적이라는 뜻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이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포스팅을 통해서 메이저리그 진출 선언을 한 이 사사키 로키의 유력한 행선지로 꼽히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저스는 이 사사키 로키의 이 영입을 완전히 확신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선발 보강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다저스 내년 오타니 선수와 야마모토의 관리를 위해서 6인 로테이션으로 선발진을 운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오타니와 야마모토, 글래스나우까지 요 3명의 선발 자원을 확보를 했습니다만 이 나머지 세 자리를 채울 선발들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일단 클레이튼 커쇼와도 재계약을 아마 하겠죠. 그리고 밀러, 곤솔린, 메이 이런 부상에서 돌아올 수 있는 선수들까지 양적인 측면에서는 부족하지 않습니다만 여전히 이 포스트 시즌에서 한 경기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선발 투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여전히 부족해 보이는 게 현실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저스가 이 선발 보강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그랬을 때 관심을 모으는 것은 이 FA가 된 다저스의 선발 투수 워커 뷸러 선수의 또 거취일 것 같습니다. 뷸러 선수 2022년에 받았었던 토미존 수술 재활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올 시즌 거의 2년 만에 빅리그 마운드에 또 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네, 하지만 이 돌아온 뷸러의 정규 시즌 모습은 이전과는 좀 많이 달랐었죠. 이 패스트볼 구속 자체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만 이 상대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뷸러의 패스트볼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면서 무너뜨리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이 후반기 막판에는 너클 커브 구사율을 높이면서 맞춰잡는 피칭으로 조금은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정규 시즌 성적 자체는 가을 야구 승선을 확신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뷸러 선수가 올해 16경기에 나서서 1승 6패 평균 자책점 5.38을 기록을 했습니다. 뷸러 입장에서는 사실 시즌 막판에 글래스나우라든지 아니면 스톤이라든지 이 선발진의 연쇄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포스트 시즌에 나설 수 있었던 것이 또 다행인 셈이 또 됐었어요.
그런데 가을 야구 들어서자 뷸러는 확 다른 투수로 변모했었죠. 물론 가을 야구 첫 번째 경기에선 좀 부진하긴 했습니다만 이후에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었던 원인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하신 것처럼 뷸러 선수 샌디에고를 상대한 디비전 시리즈에서는 5이닝 6실점. 근데 사실 요 경기도 수비의 도움을 좀 받지 못한 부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이후 메츠와의 챔피언십 시리즈에서는 4이닝 무실점, 양키스와의 월드 시리즈에서도 5이닝 무실점으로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또 특히 뷸러 이 양키스와의 월드 시리즈 3차전 선발 등판 이후에 하루 휴식만을 또 취하고 5차전에 마무리 투수로 등판해서 1이닝을 삼진 2개 포함 퍼펙트로 막아냈습니다. 우승 확정하는 순간 마운드를 지킨 선수가 또 되어줬죠.
네, 그래서 뷸러의 포스트 시즌 성적을 살펴보자면 1승 1패 1세이브, 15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3.60을 기록하면서 이 반전을 만들어냈는데, 이 사실 뷸러의 가을 야구 반등에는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이제 패스트볼의 위력이 살아났다는 점부터 한번 짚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올 시즌 뷸러의 포심 패스트볼 구속은 부상 이전인 2022년 95.2마일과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했던 95마일을 기록을 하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포심의 피안타율은 3할 4푼 1리에 해당했었고 피장타율이 0.696이나 됐습니다. 포심으로 잡은 삼진 9개에 불과했습니다만 피홈런이 8개나 될 정도로 사실 정규 시즌 좋지 못한 구종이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뷸러는 정규 시즌 막판에 포심의 비중을 급격하게 낮추면서 포심 대신에 커터를 통해서 카운트를 잡으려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그런데 가을 야구가 되자 뷸러의 포심 패스트볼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수직 무브먼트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라는 건데요. 정규 시즌 동안 16.7인치의 수직 무브먼트를 보였었던 뷸러 선수의 포심, 포스트 시즌 동안 18.5인치로 또 늘어났고 상대 타자들의 헛스윙 비율도 17%에서 29%로 굉장히 또 크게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직 무브먼트가 좋아졌다는 거는 그냥 공기 저항이 없을 때보다 어쨌든 공이 덜 가라앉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는 타자 입장에서 공이 마치 떠오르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헛스윙 비율이 늘어나면서 포심 비중 역시도 이 37%로 거의 40% 가까이 높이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포스트 시즌에서 뷸러 선수 수술 이전의 모습이 언뜻 보인 거, 바로 저는 이 포심이 살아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하이 패스트볼과 함께 뷸러의 커브 역시도 이 포스트 시즌에서 반등을 만들어낸 열쇠였습니다.
그렇죠. 뷸러는 포스트 시즌 내내 커브를 던져서 12타수 무안타를 기록을 했고요. 이 탈삼진 역시도 4개를 잡아냈었는데, 그 중에서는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3차전 만루 위기에서 나왔었던 린도어를 상대로 한 삼진도 있었고, 이 월드시리즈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됐었던 버두고 상대 삼진을 잡은 구종도 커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너클 커브 역시도 포스트 시즌에서 더 많은 무브먼트를 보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커브의 각이 또 커졌다라는 뜻일 텐데요. 그 결과 뷸러 선수의 커브는 정규 시즌 헛스윙률 27%에서 가을 야구 39%까지 또 크게 늘었고요. 결정구 역할을 또 제대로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이 패스트볼을 통해서 이제 타자들의 방망이를 이끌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이 커브를 낮게 떨어뜨리면서 높낮이 조절을 가져가면서 뷸러가 확실히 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구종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스위퍼 역시도 수평 무브먼트를 살펴봤을 때 정규 시즌에는 15인치 정도였거든요. 근데 가을 야구에서는 19.5인치, 거의 5인치 가까이나 변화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뷸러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이 스위퍼 역시도 가을 야구에서 53%의 헛스윙률을 기록했습니다. 마차도 선수 혹은 이제 알론소 선수 등 우타자의 헛스윙을 유도하는 무기로 또 쓰였는데요. 이처럼 뷸러 선수의 가을 반등에는 또 뚜렷한 요인들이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랬을 때 뷸러가 이 가을에 좀 살아난 이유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말씀드리자면은 뷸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토미존 수술에서 복귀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가 아무래도 메커니즘에도 문제가 있었지만 심리적으로 전력 투구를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복귀가 미뤄졌다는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랬죠.
이런 사례가 사실은 이 신더가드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다저스에 있었을 때 토미존에서 복귀하고 나서 구속이 부상 이전보다 안 나오는 거에 있어서 심리적인 문제가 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뷸러 같은 경우에는 가을 야구에 본인이 강하다는 확신이 있는 선수이잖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를 실제로 인터뷰로도 드러내기도 했었고, 그런 자신감이 뭔가 뷸러가 정규 시즌에는 하지 못했었던 전력 투구를 가을 야구에서는 할 수 있게 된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부상 후유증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 가을 야구의 호투가 가능했다라는 말씀이셨는데요. 이 뷸러 선수 다저스 우승 행사에서 다저스 외에는 다른 팀으로 가고 싶지 않다라면서 잔류 의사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일단 다저스는 뷸러 선수에게 2105만 달러의 qualifying offer를 주지는 않았는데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이 qualifying offer를 주지 않았다라는 것이 재계약 의사가 없다라는 것은 또 아닌 만큼 뷸러와 다저스의 재결합 가능성 여러 관심도 쏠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저스가 뷸러를 잡을 가능성이 저도 굉장히 높다고 봤었는데 그 사이에 애틀란타가 뷸러에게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잖아요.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뷸러의 고향에서 멀지 않은 곳이거든요.
맞아요.
고향 팀에서 뛰는 것도 뷸러한테는 매력적인 조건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애틀란타뿐만 아니라 단기 계약으로 선발 보강을 원하는 팀들에게 뷸러는 매력적인 카드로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다저스가 뷸러를 잡는다고 한다면 이 가을에 보여준 뷸러의 변화가 내년 정규 시즌에도 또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에 다저스가 뷸러 선수에게 계약을 제시한다면 어느 정도의 좀 계약, 어떤 형태의 좀 계약이 가능할까요?
일단 단년 계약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qualifying offer를 제시하지 않았다는 건 아무래도 그거보다 낮은 금액을 제시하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텐데, 그랬을 경우에는 1,000만 달러 중반대에서 후반대의 단년 계약이 예상이 되고요.
그렇죠.
또 이런 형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opt-out을 중간에 낀 1+1 계약을 맺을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런 형태의 계약을 선호하는 구단이니까요.
그렇습니다. 이 뷸러 선수 입장에서도 이 1+1 형태의 계약이라면 FA 제수를 사실 해야 되는 그 상황, 매력적인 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저스에 대한 애정은 또 물론이고 가장 익숙한 환경에서 그리고 좋은 팀 전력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뷸러 선수에게 굉장히 또 큰 메리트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처럼 오늘은 또 뷸러 선수의 가을 야구 변화에 더해서 이 다저스가 잡는다면 어떤 형태의 계약을 제시할지까지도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다저스가 뷸러를 잡아야 된다고 또 생각을 하시는지, 만약에 잡는다면 어느 정도의 계약 규모가 좋을지도 댓글을 통해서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영상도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